어, 병원 탈모치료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도 좀 있을 수 있을까요?
네, 보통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하는 주사 치료나 레이저 치료 등은 이제 비침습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사실 특별히 전신적인 영향이나 부작용들이 잘 나타나진 않습니다.
음, 음,
네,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음,
아, 그렇지만 이제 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치료 이후에 한 하루 이틀 정도 약간 작열감 같은 걸 좀 느낀다든지 아니면은 가려움을 좀 느낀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있을 수가 있고요.
음, 음, 음,
어, 또 특히 머리가 굉장히 많이 빠지는 이제 뭐 원형 탈모라든지 이런 경우는 또 너무 많은 물리적인 자극을 주게 되면 오히려 머리카락이 빠지는 개수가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어찌 보면 좀 정확히 판단을 해서 예, 진단을 해서 그거에 맞는 치료 방법들을 선택하는 것들이 좀 중요합니다.
음. 네. 아, 안심하고 치료받아도 되겠네요, 그러면.
네, 괜찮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, 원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